자, 문제 8번 같이 봅시다. 자, 함수 fx는 집합 x에서 x로의 1대1 대응이라는 말이 주어져 있지? 이랬을 때 보통 애들이 어떻게 푸냐면 이 조건을 속된 말로 노가다를 해서 경우를 나눠서 풀지. 그렇게 푸는 거 당연히 할 줄 알아야 돼. 근데 우리는 뭘 가지고 풀 거냐면 통합적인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 거야. 자, 이때 말하는 그래프는 함수의 그래프 말할 때 하는 그 그래프는 아니야. 이산수학에서 말하는 그래프야. 자, 그러면 어떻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볼까? 자, 얘는 1, 2, 3, 4 이렇게 주인공이 4개가 다 등장을 시켜줘야겠지? 그러면 얘가 말하는 건 뭐야 하면 F합성 F1이 2라는 건 1에서 2까지 몇 번 만에 가야 되냐면 두 번 만에 가야 된다는 얘기야. 그럼 옵션이 몇 가지 있어? 두 가지 있지. 왜 그러냐면 얘로 한 번에 가버리면 그 다음에는 얘가 요렇게 와야 되니까 2가 화살표를 두 개 받아서 1대1 대응이라는데 위배가 될 거거든. 당연히 1이 1로 가버리면 1의 값이 2로는 다시는 오지 못할 때니까 사실상 옵션은 뭐야? 이렇게 가는 거 하나랑 이렇게 가는 거 딱 두 개밖에 없어. 그러면 걔를 가지고 경우 나누기를 해서 생각을 해볼게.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4를 거쳐서 2로 가는 경우고, 두 번째 경우는 3을 거쳐서 2로 가는 경우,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게. 자, 그럼 이제 안 쓴 조건이 뭐가 있냐면 이 조건이지. 2에서 3까지 몇 번을 거쳐 가야 되냐면 두 번을 거쳐 가야 되거든. 얘는 당연히 1대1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못 가고 이렇게 못 갈 거 아니야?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한 번에 가면 3에서 다시 3으로 가야 되니까 모순에 걸리겠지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방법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수밖에는 없겠네. 근데 이렇게 가려면 1이 화살표를 두 개 쏘니까 모순에 걸리겠지. 그러니까 이거는 불가능하다는 거 알 수 있어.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2에서 두 번에 거쳐서 3으로 가야 되는데 3은 화살표를 하나만 받아야 되니까 무조건 1한테서 받는 수밖에는 없잖아, 이 경우에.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? 얘는 얘도 줘야 될 거야. 그럼 4는 어떻게 돼? 어디로 화살표를 줘야 돼? 이렇게 주면 1이 두 개 받고, 이렇게 주면 2가 두 개 받고, 이렇게 주면 3이 두 개 받으니까 4는 4로 줘야 될 수밖에 없다고.
그러면 끝났지? F2는 1이고 F3은 2고 F4는 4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은 2 더하기 6 더하기 16이니까 24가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. 이해됐니? 우리 이와 같은 그림을 이산수학에서는 그래프라고 하거든. 이 그래프도 좋은 점이 뭐야? 이처럼 통합적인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좋은 거야. 이해됐니? 그래서 함수를 이와 같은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다면 이런 문제는 매우 쉽게 풀 수 있겠다. 자, 그럼 문제 8번 해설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